오늘은 브롤스타즈를 할 건데요. 예전에 많이 해봐, 해봐가지고 그래도 못하는 정도는 아니에요. 한번 해볼게요. 오랫동안 안 해서 실력이 다 녹슬었을 것 같네. 진짜 캐리하겠어 내가. 이름이 뭐였더라? 그래도 도 능력 쓰고 온다. 발사! 뛰어! 어, 죽을 뻔했네. 죽여! 죽여! 죽이러 가! 이기! 이기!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에이아이 아니야? 에이아이 아닌가? 너무 쉬운. 얘들아 빨리 죽여라. 좀 뭐해. 죽여! 이건 이겨야지. 빨리 죽여. 뭐하니? 우리 팀 뭐하니? 죽여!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에이아이랑 했나? 너무 쉬웠고. 음, 다음은 뭐지 이거? 아니다, 다른 거. 솔로 시작. 바로 이겨주겠어. 일단 옆에 이놈이 있으니까 능력을 쓴 다음엔 공격 이 죽였고 빨리 부신 다음에 먹으러 가야겠다. 죽어! 어우, 도가내는 쥐야. 죽여! 아! 죽였네. 그러면 다른 거 해봐야겠네. 음, 뭐하지? 오랜만에 이거나 해야지. 진짜. 이번 꼭 이겨주겠어. 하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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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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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! 오늘은 이렇게 끝내겠습니다. 안녕.